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경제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특히 이제 육십 대 자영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하는 육십 세 이상 자영업자가 백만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들이 진 빚만으로 무려 삼백칠십조 원 규모이고요. 절반 가까이가 금융기관 세 곳 이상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로 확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 대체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고령자들이 이제 생계형 창업에 나선 것인데 심각해졌다라는 기사죠. 이러한 기사의 의미를 조금 더 고민을 해보면 육십 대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심지어 이들 절반 정도가 다중채무자이니까 사실은 육십 대뿐만이 아니라 오십 대에 은퇴한 뒤에 자영업을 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졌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십 대에 은퇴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은퇴한 뒤에도 무려 사십에서 오십 년간을 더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생계 가능한 수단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자영업이 붕괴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자영업을 하지 않았다면 은퇴 후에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자영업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 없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어떤 분들은 부동산으로 은퇴 계획을 어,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의 미래도 밝아 보이진 않습니다. 부동산도 어렵고 자영업도 어렵다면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은퇴 이후의 삶이 준비가 될까요? 아마도 직장을 다니고 있을 때부터 자신이 해왔던 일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또는 자신이 잘하는 것을 찾아서 새로운 진로를 모색하는 것 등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저는 이러한 은퇴 준비에 최소한 오 년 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타크 아카데미에서는 진로가 고민인 분들을 위해서 개인 맞춤형 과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의 연락을 바랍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